자, 발전 사백이십 번. y는 코사인 제곱 제곱 x 더하기 이분의 파이 더하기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 코사인 x 더하기 파이 플러스 이의 최대 최소를 찾아라 했는데, 자, x 더하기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에서 x를 더한 거니까 몇 사분면이니? 이 사분면이지. 이 사분면은 코사인 양수 음수가 음수. 근데 제곱했지? 그러니까 부호 생각해줄 필요 없어. 이거는 이분의 파이에서 뭔가를 더한 거니까 그냥 사인 제곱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 이렇게 사인 제곱 x로 돼요? 어, 뒤에 또 사인 제곱 x니까 이 사인 제곱 x가 되겠지. 파이 더하기 x 몇 사분면이니? 삼 사분면이지. 누가 양수야? 탄젠트만 양수지. 플러스 사 코사인 x로 바꾸면 된다. 이렇게 됐나? 그럼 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사 코사인 사 이렇게 되겠지. 됐나? 그러면 코사인 제곱을 t로 치환하면, 아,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지금 문제 보면 x의 범위가 있나 없나? 없지? 코사인은 t는 당연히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겠지. 범위 없으니까. 이해되지? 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니까 맥심 일, 미니멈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바뀐다. y는 뭐 된다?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사라는 이 차 함수인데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인 함수로 바뀔 거고, 야를 이제 뭐 한다? 최대 최소 찾으면 되지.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됐나? 네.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고 아볼 이볼 이볼 꼭지점 일 육이요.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니까 어디서? 음, 여기서부터 이까지만 그려지겠네. 맥심 육 나왔지? minimum t에 마이너스 일만 넣으면 되죠. 됐죠? 두 번째 거. 자, 사인 제곱 x 플러스 이분의 파이니까 어, 이분의 파이 더하기 x니까 양수 제 사인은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생각하실 필요 없었다. 그냥 코사인 x로 바뀌겠지. 코사인 제곱 x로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로 바뀌겠고. 자, 이거 몇 사분면 파이 더하기 x니까 삼 사분면 양수 음수 음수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돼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요거는 이제 x의 범위가 있다. 어떻게 돼 있노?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 되지. 코사인 그림 혓바닥을 그려라. 이까지가 이분의 파이지? 아, 이 파이지? 가운데가 얼마고? 파이지? 맞지? 그 반이 이분의 파이가 여기지? 그러면 요것만 그려지겠네. 일에서부터 영까지만 그려지겠지? 다시, 다시 말해서 t는 영 이상 일 이하 이렇게 되는 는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완전 제시 고쳐가지고 영과 일 사이에 대해서는 최대 최소 차이 나오죠. 됐죠?